4월 11일 마감시장입니다. 자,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이 격화되고 있음에도 국내 증시는 꽤나 선방하면서 코스피는 마이너스 0.50%, 코스닥은 플러스 2.02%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에 뭐 변동성이 어마무시한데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제가 최근에 자주 드리는 말씀, 매크로 지표 보지 마라. CPI, PPI, 고용지표, 뭐 PCE 이런 것들 아무 의미 없다. 그리고 우리나라 전문가들 당장에 이틀 전만 하더라도 뭐 거의 뭐 트럼프를 욕하는 사람들 반, 미국 경제가 정말 인플레이션 우려가 온다는 사람, 그로 인해서 디플레이션까지 전망하는 전문가들 반, 이런 식으로 정말 시장에 대해서 안 좋은 전망을 쏟아냈는데 이게 하루 만에 반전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간단합니다. 트럼프 방장, 지금 여기 리딩방이 있어요, 여러분들. 트럼프의 X, 구 트위터인데 X에서 트럼프가 다 올려줍니다. 이슈 일정들을 먼저 올려줘요. 실제로 관세 유예하기 전에 지금이 구경하기 좋은 시기예요 한 다음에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네, 관세 유예 발표했고요. 그리고 오늘 또 마찬가지였죠. 미국 하원이랑 무려 7천조 규모의 감세안을 통과가 됐다는 거를 먼저 올려줬고, 네, 그리고 오늘 CPI도 굉장히 좋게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떨어졌어요. 인플레이션이 이제 다운! 이렇게 하면서 또 올려주고, 이 트럼프 방장이 리딩을 잘해. 예, 그냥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우리 같은 범인들이 생각하는, 네, 우리가 범인이란 건 평범한 사람들이죠. 평범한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선과 트럼프의 시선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너무 걱정할 필요 없이 트럼프의 리딩대로 지금 따라간다면은 충분히 시장을 대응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자, 그럼에도 오늘 뉴욕 증시를 좀 조정시킨 내용들 아직 오피셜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루머가 계속 나오고 있죠. 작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일본의 헤지펀드, 일본의 헤지펀드사가 뭐 부도가 났다. 뭐 미국 레버리지 60배, 100배 하다가 부도가 났다. 아니면 이게 아니다, 중국이다. 중국 쪽에서 지금 부도 나서 채권을 팔 수밖에 없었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헤지펀드들의 국채 청산이 좀 나오게 되면서 오늘 30년물, 10년물이 굉장히 높은 변동성을 보였죠. 그리고 중국의 미국채 매도설이 있습니다. 사실 미국 국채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국가 중에 중국, 영국, 일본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 여기서 중국이 이렇게 매도를 많이 하고 있다. 국채를 계속적으로 팔고 있다라고 좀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직 정확하게 오피셜에 나오지 않았지만은 충분히 좀 시장을 흔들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점들까지만 보시면 되겠지만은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또 다 알아서 정리해 줄 겁니다. 사실 저는 이런 것보다 더 걱정되는 게 변동성이 높아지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이걸 왜 보지 말라면 여러분들 이걸 보고 손절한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최근에.
저는 계속 마감 시장마다 버텨라. 변동성은 버텨야 된다. 방향성 나오고 정하셔도 안 늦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전문가들이 계속 위험합니다. 어렵습니다. 위기입니다. 경제 둔화 옵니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불안해가지고 막 손절해버린 거야. 그리고 최근에 증시 반등 나올 때 진짜 많은 분들이 막 욕하고 난리 났었거든요. 어떡하겠어, 자기 책임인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전문가들은 볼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저도 사실은 전문가 중에 한 명이긴 하지만은 저는 예측을 하지 않죠. 그냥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하란 대로 하는 사람일 뿐이고. 자, 아무튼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제가 걱정되는 거는 투심이 살아나지 않고 있는 게 좀 아쉽다는 거예요. 투심이. 제가 어제 마감 시장에도 거래대금이 부족합니다. 근데 오늘 마감 시장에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7조 원이 나왔거든요. 어제는 그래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거래대금이 10조 원이 나왔어요, 코스피가. 근데 거래대금이 지금 안 올라. 그러니까 이런 거 여러분들 뭘 확인할 수 있냐면은 증시를 끌어올릴 수 있는 주도주가 없다는 것들. 주도주가 없죠, 지금. 그리고 뭡니까 여러분들? 모멘텀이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5월달, 6월달 뭐 대선 그리고 관세 협상으로 인해서 조선주들 뭐 RS가 테마 오르는 거 오케이. 그러면 그 다음은 만약에 6월 이후에 라고 우리가 만약에 딱 시선 주식시장을 봤을 때는 없어. <laughs> 없어요, 없어. 추경? 추경 관련된 내용도 있을 수 있겠. 추경이야 말 그대로 정말 그냥 아랫도 빼가지고 윗돌 개는 거니까 이건 찾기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결국 수급에 의해서 테마주를 만드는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계속 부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 특징이 뭡니까? 최근에 상한가가 진짜 많이 나오고 있죠. 상한가가 보통 15개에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근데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굉장히 낮은 주식들이 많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쏠림 현상이 정말 집중적으로 쏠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뭘 해야 된다? 뉴스 이슈를 보고 이 쏠리는 거래대금의 테마주에 편승하지 못하면은 소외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회전율을 빠르게 하든지 아니면 정말 과대낙폭 나온 종목으로 진득하게 좀 가져가시든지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된다. 이도저도 아니게 막 중간에 스탠스를 취하시면 안 돼요. 정말 빠르게 회전하든지 아니면 정말 무식하게 가든지 여러분 정하셔야 됩니다. 네, 나는 뭐 단기 스윙, 단기 스윙이라는 단어도 리딩방에서 나온 단어예요. 단기 스윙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느리게 빠르게를 같이 붙인 거 아니야. <laughs> 이게 말도 안 되는 단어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변동성이 높은 시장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두 가지입니다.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나만의 매매 포지션을 만드는 그런 알고리즘을 만들든지, 아니면은 아예 시장을 보지 마세요. 왜냐? 너무 정보가 홍수야. 내가 다 맞아. 내가 다 정답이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극과 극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웬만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는 회피하셔라. 날씨 좋은데 그냥 바람 쐬러 나가시고 한잔하러 가시고 주식을 많이 볼 필요가 없어요.
제가 양봉단을 창설하면서 여러분들이 드릴 말씀이 뭡니까? 주식은 오전에 1시간만 보면 되고 제가 정리해서 마감 시장에 올려드릴 테니까 그것만 보셔라. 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요새 뭐 마감 시황 하도 안 보시니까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내용이 있다. 그래서 이번 주 제 마감 시황 내용은 뭡니까? 존버하자. 그리고 트럼프가 어떻게든 해줄 것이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지금은 나쁘지 않게 마감을 하고 있죠. 시장 자체가 우리 종목들도 뭐 다 팍팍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좋은 거예요. 아무튼 최근에 이제 제가 6월 달까지 이거 좀 올려드렸는데 저는 딱 이것만 하고 또 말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수요일에 올려드린 내용이에요. 자, 6월까지는 관세 회피 종목, 조선방산, 제약주 원래 제외되는데 오늘 좀 많이 올랐죠. 관세 협상카드, 조기 대선 테마, 요거 세 가지 테마만 가지고 계속적으로 우리가 공략해야 됩니다. 조선주 샀다가 방송주 샀다가 알래스카 테마 샀다가 신종품 테마 샀다가 뭐 대선주 공략했다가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해야 돼요. 6월까지는. 그래서 다른 거 보실 필요 없고 저 세 개만 보시면은 지금 시장 버틸 수 있다는 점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정보가 뭐 이건 뭐 그냥 넘어가죠. 이런 건 이미 다 올렸는데 뭐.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최근 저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장 오래 볼 필요 없다. 뉴스 많이 보지 마라. 머리만 아프다. 어차피 트럼프가 알아서 해준다. 끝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마감 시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긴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거는 딱히 그렇게 뭐 집중해서 볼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면서, 네, 주말은 좀 푹 쉬시고요. 뭐 정말 큰 이슈가 나오면은 제가 한번 올려드리겠지만은 그거 아니면은 그냥 오늘 상한가가 뭐가 나왔는지 어떤 테마가 올랐는지 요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네, 요 정도만 보시면 돼요. 아, 이렇기 때문에 올랐구나. 오늘 뭐 영상 콘텐츠 미디어 관련 테마가 요거랑 뭐 이 민주당에서 또 이제 대선 테마로 이렇게 엮일 수 있어서 올랐구나. 요런 것만 보시면 돼요. 네, 그거 아니면은 사실은 예측 예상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런 뉴스가 여러분들 한두 개가 아니야. 근데 갑자기 웹툰이 올라버리니까 테마주로 편입이 되는 겁니다. 지금 대선 공약 자체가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민주당 이번에 이재명 대표가 대선 공약 나왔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테마주 제가 그냥 포토 정리해버리면은 재생에너지, 풍력, 태양광, ESS, 전력설비, 전선, 에너지 고속도로 만든다잖아요. 벌써 이것만 해도 종목 한 50개 되죠. K-엔비디아, 챗GPT, HBM, 유리기판, 핵심냉각, 예, 이런 것도 한 50개 되죠. 그러니까 뭐 한두 개가 아니야. 이 테마를 만약에 바이오 특화펀드, 우리나라 지금 상장된 바이오 주식들이 코스닥의 비중이 20% 넘는데, 네, 그럼 뭐 몇 개입니까, 여러분들 지금. 그러니까 이거를 다 하기가 힘들어요. 결국에는 오늘 드론 관련 테마주 안 갔잖아요. 만약에 오늘 드론 테마 올렸으면은 야, 이재명 대표 테마로 올랐다라고 그냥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테마는 항상 결과를 보고 붙이는 거예요. 제가 간다고 했지 이렇게 이런 사람만 조심하면 됩니다. 내가 간다 했지 뭐 오늘 안 갔잖아요. 로봇 드론 장비 크게 안 갔잖아요. 근데 만약에 올랐으면은 이재명이 간다 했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그냥 좀 한 발 짜고 뒤로 물러나셔서 시장 보시는 게 가장 좋다. 뭐 그렇게 안 하셔도 계속 뭐 주말 동안에 주식 유튜브 보고 하시겠지만은, 네, 저는 늘 강조드립니다. 한국에서 저를 포함해서 전문가가 없어요. 전문가. 전부 블룸버그 뉴스 읽어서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고 CNN 그리고 뭐 외국에서 나온 그 리포트들 한국어로 번역해서 읽어주는 애들이야. 네, 굳이 그런 것들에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그냥 쉬세요. 그냥 주말은 푹 쉬시면서 그냥 다음 주 여러분들 정비를 어떻게 하느냐, 멘탈 정비, 마음 정비하시면 됩니다. 네, 아무튼 뭐 요런 정도 내용이 있으니까 네, 확인하시고 이제 또 조회수 안 나오면은 당분간 또 마감 시황은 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